비가 지금 살짝씩 내리고 있어요. 여기 차박 성지 맞나 봐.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정말 차 안에서는 볼 수 없는 비주얼이죠. 되게 시골집 지금 <laughs> 툇마루에 앉아서 먹는 그런 기분? 오늘은 발포 매트에 자충 매트 하나, 그리고 울러그까지 이렇게 삼중으로 깔았습니다. 자충 매트는 그냥 깔아두시기만 하면 저절로 부풀기 때문에 별로 힘들 일이 없어서 되게 편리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이씨야, 짐이 많은 것 같은데 차례차례 보여드리면 대용량 배터리는 충전을 다 시켜놨어요. 백 퍼센트. 이거면 뭐 하루 종일 쓰죠. 이산화탄소 경보기, 헤디랜턴도 있고 뭐 이것저것 집게나 카비너나 저 요거는 천 원짜리 이 박스 안에 수납을 하고 있고요. 뭐 보조 랜턴 같은 거 세 개, 네 개, 다섯 개. 비가 온다고 그래서 혹시나 추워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렇게 나눔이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어, 엉따. 이거는 제일 필요한 거. 이거는 등에 붙이기만 하면은 하루 종일 따뜻한 핫팩. 요거는 이제 여기 보시기에 라탄인 것 같지만 사실 이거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꽤나 이제 튼튼해요. 그래서 테이블 대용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보자. 아미밤도 챙겼어요. 오늘 캠핑페어 가가지고 하나 질렀습니다. 여기에다가 국수를 끓여 먹을 예정이에요. 그리고 바구니도 하나 질렀어요. 짠! 너무 귀엽죠? 여기에다가는 뭘 넣으면 좋을까요? 재료를 넣어도 될 것 같기는 해요. 미리 세팅을 해놓으면 아무래도 이제 스텔스 차박을 할 때 좀 편하지 않을까 해서 오늘은 좀 세팅을 하고 이제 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가는 곳은 굉장히 상징적인 곳이라 음, 좀 한국적인 이 미가 느껴지는 이제 그런, 어, 주방용품을 조금 챙겨보려고 해요. 밥상입니다. 애정하는 꽃무늬 밥상 오늘 챙겼고, 이제 짠! 분식점 그릇. 어렸을 때 이런 냄비 하나씩 있지 않으셨나요? 근데 너무 옛날인가? 저희 집에 이런 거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너무 추억이 새록새록해서 이제 여기다가 국수를 끓여 먹으려고요. 짠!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샀어요. 시에라컵입니다. <laughs> 이건 식량 바구니로 쓰기로 했어요. 먹으면. 아, 술도 하나 준비했습니다. 요새 제가 술을 정말 이 알코올 분해력이 전혀 없기 때문에 못 먹다가, 네, 최근 들어서 요거를 먹고 나서 어, 나쁘지 않다 해서 요, 요 한 캔에 <laughs> 요만큼 정도는 먹을 수 있어요. 이제 챙길 거고요. 이건 지난번에 제가 요거를 소장을 했습니다. 예, 다 먹었어요. 근데 이번에 새로 우리 지민 씨 또 이런 거를 득템을 했어요. 또 다이너마이트 김입니다. 너무 너무 귀엽죠? 그리고 김치 하나 챙기고, 아이스쿨러가 있지만 그 뭐랄까요, 무거워요. 솔캠 할 때는 잘 안 가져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여름에는 좀 쓰긴 하는데 이제 겨울에는 딱히 쿨러가 필요 없어서 그냥 이제 막 담아가기도 하는데, 이제 요거는 보이실까요? 도시락 담아다니는 냉온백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예요. 좀 얼어 있어야 되는 그런 신선 제품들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이렇게 쏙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바구니 잘 샀어. 이렇게 해서 일 차 세팅을 마쳤고요. 아, 정말 조금 가져간다고 챙기긴 챙겼는데 정말 미니멀이 힘드네요. <laughs> 비빔국수, 고기국수.
가위바위보.
버스에서 내리니까 어, 바로 이쪽으로 연결되는 엘리베이터가 있더라고요. 와, 한강공원을 정말 손쉽게 올 수 있는 <laughs> 곳인 것 같아요. 어, 안개가 좀 끼기는 했어도 아, 그래도 한강에 나오니까 와, 풍경이 그래도 너무 멋지네요. <laughs> 근데 오늘 아쉽게 석양은 못 볼 것 같아요. 구름이 너무 많아요. 지금 비구름이 몰려오고 있어서. 도착했습니다. 도착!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요. 콘서트 하루 전날라서 주 경기장을 바로 가지 않았어요. 왜냐면 차가 엄청, 어, 많을 걸로 예상을 했기 때문에, 어, 전날, 어, 가까운 곳에 주차를 하러 왔습니다. 오늘 긴팔을 입고 왔었는데 너무 더워요. 근데 조금 있다가 저녁에 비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도착하자마자 오늘 밥을 안 먹었기 때문에 일단 식사부터 하려고요. 근데 오늘 진짜 덥다. 근데 사실 보니까 여기 이 그 강가 라인에는, 주차 라인에는 이미 트렁크를 열고 이렇게 피크닉을 하시는 분들이 지금 좀 계세요. 한 다섯 분 정도? 그래서 전혀 부끄러움이 덜하다는 거. 어? 그리고 스텔스니까 저는 아, 얼음물을 조금 먹어봐야 할까 봐요. 어, 되게 더워요, 지금.
제가 오늘 생애 처음으로 협찬을 받게 되었습니다. <laughs> 감동스러워요. 감동의 국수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국수를 되게 종류를 세 가지를 보내주셨는데 오늘 이 첫 끼로 아주 간단한, 어, 멸치국수를 한번 먹어보려고요. 아, 지금 굉장히 지금 배가 고픈데 이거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정말 차 안에서는 볼 수 없는 비주얼이죠. 되게 시골집 지금 <laughs> 툇마루에 앉아서 먹는 그런 기분? 근데 앞에는 지금 <laughs> 여기 사실 잠실대교거든요. 앞에 지금 자전거 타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 날씨가 오늘 되게 미세먼지도 많고 저녁에 비 소식이 있는데 그럼에도 지금 산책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어제까지 추웠는데 또 오늘 또 나오니까 날씨가 오늘 십오 도 막 이래. 완전 봄이야. 자, 이렇게 면을 좀 이렇게 넘치지 않게, 아무래도 생면은 좀 끓일 때 이렇게 물이 넘치기 때문에 잘 보면서 끓여야 돼요. 찬물에 헹구어줘야 되는데 원래는 이제 차 아니니까 이렇게 차가운 물 조금 넣고 이제 얼음으로 살짝 이 면이 탱실탱실 해두도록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음, 맛있겠다. 자, 잘 먹겠습니다. 음. 아, 아, 뜨거워. 내 면이 엄청 탱실하네. 음, 딴 건 모르겠는데 쑥갓이 향이 너무 좋아.
아, 예쁘다. 아, 아, 시원해. 아, 너무 좋네. <laughs> 진짜 좋아요. 아, 문을 여니까 확실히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요? 되게 시원하고 <laughs> 비가 지금 살짝씩 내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오늘 제가 여기 잠실공원에 되게 명당을 잡았나 봐요. 뭔가 앞이 뻥 뚫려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아, 진짜 계속 이야기하지만 여기 차박 성지 맞나 봐. 네, 저 혼자 이러고 있으면 조금 민망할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저녁 되니까 이 앞 일 열에 이 주차 경쟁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한 반 정도는 이미 트렁크 문을 여셨어. 그리고 꼬리 텐트는 그리고 또 반 정도는 다 다셨어요. <laughs> 그래서 조금 덜 민망해. <laughs> 사실 오늘은 내일의 콘서트를 위해서 잠실로 온 거지만, 아, 정말 잠실공원에 온 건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진짜 한강 차박도 너무 진짜 재밌다. 아, 시원해. <laughs> 너무 시원하다.
소리 들리나요? 비 오니까 너무 좋은데요? 아, 그러고 보니까 오늘, 오늘이 올해 들어서 첫 우중 캠핑인가 봐요. 첫 우중 차박. 응, 우중 차박. 좋다. 다리의 불빛도 예쁘고, 이 초록색 말고 보라색이었으면 또 얼마나 예뻤을까나? <laughs> 보라보라한 하루입니다. 근데 조금 쉬어가지고 지금 한 열 시 정도 넘었는데 편의점을 갔더니 <laughs> 세상에 불야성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 진, 진짜 너무 조용해가지고 여기 뭐 나만 있나 그랬더니 아니에요. 이미 많은 차들이 아직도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앞에는 진짜 사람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편의점에는 어, 한강 여기 공원이니까 진짜 뭐 별거 없어요. 정말 라면이랑 음료수 어, 그런 거밖에 <laughs> 없더라고요. 그래서 특별히 뭐 살 게 없어서 일단 피로회복제 하나를 사갖고 왔어요. 그래서 그래도 저녁에 배가 조금 출출해서 아, 따뜻한 거 하나 끓여 먹으려고요. 아니, 오늘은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뭔가 엄청 <laughs> 배경이 화려해져 버렸어요. 저 다리 덕분인가? 자, 또 맛있게 저녁을 끓여 먹어볼게요. 오늘의 저녁 메뉴는 고기국수입니다. 오늘 생각해보니까 고기를 한 번도 못 먹었지 뭐예요. 근데 고기를 못 먹어서 고기국수를 먹겠습니다. 오호. 근데 이거는 되게 간단해요. 이제 육수만 끓여주면은 그 다음부터는 아주 요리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재료만 넣고 끓이기만 하면 돼요.
면과 당근, 면이랑 당근이랑 고기 끝! <laughs> 아, 맞다. 김가루도 있어요. 김도 뿌리고 김으로 토핑을. 아, 맞아. 오늘 특별한 김을 제가 또 가지고 왔거든요. 어떤 거냐면 짜자잔. 냄비가, <laughs> 냄비가 너무 작습니다. 어, 그래도 고기가 많으니까 너무 좋다. 고기가 많으면 마음이 풍성해지죠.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와, 고기가 엄청 많다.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음, 어머나, 너무 맛있다. 아, 큰일 났어요. 배터리 충전이 오늘 게 이제 거의 다, 다 떨어졌어요. 제가 카메라 그 배터리 딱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하루에 하나씩을 정말 아껴서 아껴서 쓰고 있는데, 아, 이럴 때 조금 뭐랄까 그 <laughs> 파워뱅크에 이 유혹이 조금 있어요, 요새. 근데 파워뱅크 어떤 거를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최대로 많이 쓸 계획이 있는 게 이제 이동형 그 에어컨이 있거든요, 여름에. 그럼 여름에 차박을 시원하게 하려면 그 에어컨을 켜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에이씨 단자가 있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 <coughs> 아우, 매워. 돌릴 수 있는 게 뭘까 하니까 일단 파워뱅크는 있어야 되는데 어떤 거를 사야 될지 몰라서 어, 추천을 좀 부탁드릴게요. 좀 너무 비싸니까 이게 사기가 조금 계속 망설여지거든요, 사실. 근데 또 배터리 충전은 또 해야 되고, 휴대폰은 어떻게 할 수가 있는데 카메라 배터리 충전이 안 되니까 <laughs> 아, 그게, 그게 또 걸리더라고요.
음, 맛있어. 지금 배터리 불이 지금 빨간색이 이미 들어왔어요. 깜빡깜빡 언제 꺼질지는 몰라. 근데 꺼지기 직전까지 맛있게 먹어보려고 합니다. 어, 근데 앞에 잠실대교 앞에 불이 꺼졌어요. 지금 몇 시지? 아, 열한 시면 꺼지는구나. 잠실대교 불도 꺼지고 내 배터리도 이제 꺼질 거고. 이거 딱 먹고 나서 이제 잠실 주 경기장 주차장으로 가보려고요. 그럼 내일 아침에 딱 일어나면 뭔가 아미의 기운이 잔잔하게 남아있는 그곳에서 잠이 깨겠죠? <laughs> 그리고 하루 종일 주차장에서 밥 해먹고 놀다가 저녁에 콘서트 볼 거예요. 아참, 이게 차박할 때 음식물, 음식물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 혹시 궁금하실 분 계실지 모르겠지만, 아이고야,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 날찐 물통인데 색깔이 밤색이잖아요. 그래서 나쁘지 않아요. <laughs> 그리고 어차피 집에서 이제 이거는 어, 끓는 물에 한번 소독을 하면 또 쓸 수 있으니까 어차피 제가 쓰는 거니까 이제 음식물, <clears throat> 국물 같은 경우 이렇게 남으면은 여기다가 이제 따라서 집으로 그대로 가져갑니다. 그래서 편리해요, 되게. 이게 진짜 앞에 불 꺼지니까 되게 분위기 갑자기 삭막해진다. 아, 그래서 다들 열한 시 되면 집에 가나 보네. 아까까지 열 시, 아까까지 사람 되게 많았거든요. 토요일이라 그런가? 음. 어쨌든 열심히 먹고 저도 정리를 조금 한 다음에 이동을 해볼게요. 미리 good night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내일 아침에 뵐게요. 음, 맛있다.
어제 열두 시 딱 지나자마자 여기에 들어왔고요. 주차를 정말 <laughs> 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 정말 잘 잤습니다.
아, 지금 사운드 테스트를 하나 봐요. 아, 좋네. 오늘 이번 차박은 정말 아우, 이건 돈 주고 살 수도 없는 차박을 하고 있어요, 제가. <laughs>